자, 윌리야. 아유, 우리 예쁜 윌리. 윌리야. 윌리, 윌리 뭐해? 엄마가 그냥 일주일 동안 집 비운 사이에 윌리가 몸무게가 몇 킬로 늘은 거야, 오빠?
이십이 킬로그램 같으니까 사 킬로그램, 한 사 점 오 킬로그램.
아니, 무슨 일주일 만에 그렇게 많이 늘어? 자, 엄마랑 형아랑 누나랑 같이 일본 여행을 일주일 동안 다녀왔어요.
또 똥 싼다.
그랬더니 우리 윌리가 몸무게가 무슨 영, 오 킬로그램는 늘었나 봐. 오 킬로그램는 아니다. 한 삼, 사 킬로그램 늘었네.
어, 삼, 사 킬로그램.
못 알아보겠어. 엄청 커졌어. 응? 윌리야. 근데 엄마를 까먹었나? 이거 뭐 불러도 아는 척을 안 하세요? 응?
얘가 지금 신나가지고
신나가지고 노는데 정신없어. 사춘기 왔어. 저거 봐. 냄새 맡고 다니는 거 봐. 어떡.
온 동네 냄새 맡고 다니는 거야.
<laughs> 야, 너 사춘기 왔어. 어떡해. 저 엄마한텐 관심도 없어. 까먹었나 봐.
어, 오로지 이제 냄새.
어, 그러네. 진짜 냄새에 되게.
냄새만 맡고 다녀. 저봐. 어.
이게 어떻게 해? 큰일 났다. 이거 사춘기 와서.
저거 또 오줌 싸, 저거.
어머, 어머. 다리를 드네, 이제.
어.
야, 일주일 전에 안 그랬는데.
그게 이제, 그게 자기 영역 표시 하려고 그러는 거야.
응. 와.
이게 이렇게 냄새 나는 건 뭐냐면, 다른 수컷이 다른 데다 오줌 싸는 거를
윌리야. 아유, 윌리. 아유, 윌리. 엄마가 일주일 안 봤더니 이렇게 많이 컸어. 어? 몸무게가 한 사 킬로그램 늘어나고. 아유, 왜 이래, 왜 이래. 막 들이대면 안 되지.
무조건 막 들이대고
어? 밍키 누나한테 막 들이대네, 그냥. 자, 민키는 이쪽으로 와. 민키야. 야, 아휴, 끈이 엉킨다. 와, 이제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크더니 집에서 맨날 볼 때 안 크는 줄 알았더니.
또 똥 싼다고, 여기서.
근데 냄새를 엄청 맡네, 이제.
어, 다른 개들 냄새 이렇게 많은 거지.
음, 관심이 많아졌네.
얘는 자기, 그래서 얘가 항상 지 영역하는 데가 있어요.
음.
저쪽 가면은
윌리야. 아이, 이뻐라, 윌리.
저쪽 기둥 있는 데다가 항상 거기다 오줌 싸고 다녀.
윌리야. 아이고, 이뻐라. 다 냄새 맡네, 뭐든지. 우리 민키는 여전히 똑같네. 어? 일주일 못 본 사이에 완전 똑같아. 윌리 봐라. 정신 하나도 없네. 자, 가보자, 윌리.
들어올 때 오줌 싸는 데 다 냄새 맡고 다니는 거야.
전에는 그런 냄새 안 맡았는데, 거의.
저봐, 저봐. 저봐. 아니, 자기 영역 표시하는 거야.
다리 안 들더니 일주일 만에 진짜 다리 들고 싸네. 신기하다. 많이 변했어, 우리 윌리가. 응?
저봐. 다 냄새 맡고 다니는 거야.
근데 오빠를 너무 끌고 가는데 힘이 세져가지고? 나는 못 끌겠다. 어머, 침도 흘려, 이제 더워서 그런지.
어, 질질 이제 막.
야, 아니, 골든이 침 많이 흘린다는데 얘는 안 흘렸었는데 무슨 일주일 못 본 사이에 이렇게, 어머, 침 나와.
다른 개들이, 저봐, 오줌 싸는 거야, 저봐, 오줌 싸고.
야, 너 침 나오는 건 좀 안 좋아 보인다, 야. 안 예뻐 보여. 그래서 얘는 침 안 흘린다 했더니만. 너무 빨리 가서 얼굴은 보이지도 않네, 이 녀석. 윌리야, 윌리, 윌리. 전에는 부르면 쳐다봤는데 안 쳐다보네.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이뻐라, 윌리, 이뻐라.
가보자. 저 방댕이 봐, 방댕이. 엄청나네. 응? 밍키 누나 이렇게 똑같은데 우리 윌리는 자꾸 뚱뚱해져. 키도 좀 많이 컸다. 응? 윌리야, 키도 많이 컸어. 이 엉덩이 봐. 와, 대단하다. 안 와. 뭐 먹는 거 아니야? 아, 조그만 나무까지.
나무, 나무.
아빠를 막 끌고 가네.
또 시작, 또 시작했어, 또 시작했어.
아유, 또, 야, 그건 먹을 만한 그게 <laughs> 너무 작은데 뭘 먹겠다 그걸 가지고. 윌리야, 그 네 등치에 안 맞.
이에도 안 물려.
윌리야, 그거 이쑤시개다, 이쑤시개. 윌리야, 네 이쑤시개. 윌리 멈춰봐봐. 윌리야, 그거 이쑤시개지. 그게 먹는 거야. 이거 이쑤시개 아니야. 너한테. 이에 껴, 껴. 못 잡어, 작아가지고. 너 왜 이렇게 웃기냐? 아유, 이제 또, 또 신났어, 신나. 야, 달리기 가라. 윌리 천천히 가, 천천히 가.
야, 너 그러다 따라키 때리겠다.
아이고. 그러니까. 왜 이래.
또 내가 끌려다니,
아빠랑 끌려가. 잘해, 놓치면 큰일 나.
끌려다니.
아, 웃겨 죽겠어. 아이, 봐.
힘이 보통이 아니야. 네가 한번 끌어봐봐.
나 못 끌어. 팔 빠져.
팔 빠져, 팔 빠져, 그러다.
저번부터 그랬는데 안 되겠나 봐.
어.
자기도 안 되겠나 봐. 놓고 가네. <laughs> 결과 여기 네 이빨 사이에 껴가지고 너한테 그게 있, 여기 또 새로운 거 찾았어.
줘봐서 또 나와, 또 나와.
음. 야, 그거는 이파리가 있어가지고 좀 그런데, 윌리야?
가자.
윌리야? 윌리야? <laughs> 그건 좀 심한데? <laughs> 왜 저래?
왜 이래, 왜 이래.
윌리야, 그건 아니잖아. 어, 가시 있는 거 아니야? 입 다칠 것 같아, 오빠. 윌리야, 그건 아닌 것 같다.
야, 가자.
윌리야, 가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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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야, 야, 야. 야, 너 무슨 <laughs> 윌리야. 윌리야, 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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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얘 왜 이래? 자기도 어떻게 할 줄을 몰라, 지금. 윌리야, 어, 소리나. 윌리야, 놓고 가자. 야, 윌리야. 어, 얘 왜 이래? 윌리야? 윌리야, 진정하고 놓고 가자.
야, 빨리 와.
응?
야, 내 가야 돼.
윌리야, 집에 가자. 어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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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영. 김, 어우, 야. 얘 왜 이래?
일로 와, 안 돼.
가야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 다칠 것 같아, 오빠. 눈 찔리면 어떡해. 어머, 간대, 간대. 음, 다리에 낑기잖아. 와, 얘 대단하다, 진짜. 저 앉아. 어, 안 되겠으니까 앉아버려. 여기서 먹고, 어머, 어머, 어머. 윌리야, 이 자세하며. 아, 찔릴 것 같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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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빨리 와.
여기 벌러지 있는 거 아니야? 벌레. 음, 뛰어가는 거 봐, 얘.
진짜 이거 대책 안 쓴다, 진짜.
와, 너 진짜 대단하다. 엄마 또 뛰어야 돼? 아우, 멋있네, 우리. 아, 이뻐라. 알았어, 알았어. 아, 이뻐. 어, 엄마한테 왔죠요. 가자, 가자. 가자. 또 뛰어. 천천히 가야 돼, 오빠.
응.
천천히 가, 최대한. 천천히. 그래, 그래. 천천히 가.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일리. 아이, 이뻐라. 헉헉대면서. 윌리, 엄마 봐봐. 엄마 봐봐. 아이고, 이뻐라.
쓱쓱 씻어.
그거 뭐 하려고? 저 자기 집으로 가야 돼, 저기.
응, 저쪽으로 가야 돼.
원하는 곳으로. 길을 알아. 헉헉대는 거 봐. 윌리야, 천천히 가자. 아이, 착해.
신났어,
아유, 착해. 야.
이 동네 모든 나무 쓰레기 그쪽에 다 모여있어.
아유. 야, 여기로 가자. 언덕 있지? 응?
응, 그냥 글로 가.
네가 좋아하는 언덕으로 가자. 저쪽은 너무 멀어.
나무야. 얘를 쓰러지겠다, 이거.
아유, 윌리야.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헉헉대는 거 봐. 헉 소리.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힘들어. 이 킬로 오른지 어쩌는지 나는 몰라. 그냥 가는 거야. 윌리야, 천천히 가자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유, 엄마가 일주일 동안 내내 걸어다니면서 여행해가지고 힘든데 우리 일리가 또 엄마 많이 먹었다고 다이어트 하라고 또 다이어트 시키네. 응? 막 뛰어가야 돼. 와, 너 대단하다. 우리 멋진 일리. 아이고, 대단해라. 아이고, 대단해.
일로.
어디로 갈 거야? 아휴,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다 왔다.
아, 그래서 사람들이 오네.
아, 아, 다 왔다.
안 돼, 여기 아니래.
절로 갈 거야? 우와, 너 진짜 대단하다. 어, 힘들어. <laughs> 아유, 윌리 때문에 진짜 웃겨 죽겠네. 윌리야, <laughs> 지금 바빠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뭐 엄마한테 대답도.
됐어, 이제 안 돼. 이제 뺏어야 돼.
윌리야, 그거 안 된대. 아빠가 이제 주고 가. 주고 가세요. 아이, 이뻐. 응. 입 아파, 입. 가자.
잘해서 수고했어.
아, 어, 수고했어. 청소하느냐고 수고했어.
해결건데.
집에 가서 물 먹어. 야, 너 진짜.
해결거려. 어휴, 대단하다, 대단해.
어, 대단하다.
근데 걔가 착한 게 뺏어도, 음,
어, 얘는 그런 게 없어. 노여움 같은 것도 없고, 짜증 같은 것도 안 내고. 아유, 착해라, 일리 우리.
얘는 똥 쌌지?
아유, 어, 일주일 만에 보니까 너무 예뻐졌네, 우리 일리. 밍키도 마찬가지고. 자, 가보자, 가보자. 아이고, 이뻐라, 윌리가. 저번에 엄마 있을 때 일주일 전에는 이십삼 킬로그램인가 뭐 이랬는데 이십칠 킬로그램가 다 돼갔다고? 대단한데요. 방댕이 봐봐, 이거 꼬리. 와, 털도 많이 났네. 엄청 길어졌어, 털 오빠.
어?
진짜 하루하루가 틀려진다. 엄청 길어졌다고, 털. 밍키 이리 와.
털 내가 엄청 긁혔어.
어.
아침마다.
아까 보니까 하는데 많이 빠지더라, 이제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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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들어가자. 안녕.